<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아범입니다. 예, 저는 지금 그 주짓수 수련을 마치고 그 지금 이제 집으로 복귀하는 길입니다. 그 아침 방송하고는 틀리게 지금 또 그 새로 요번에 바꾼 핸드폰에 좀 또 다른 기능으로 지금 그 바이크 이바구를 촬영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나중에 최종적으로 그 여러분들이 좀 선호하는 방식으로 그 이제 바이크 이바구 또는 라이딩 이바구를 계속 촬영할 예정입니다. 지금 오전하고는 틀리게 제 얼굴이 너무 크게 나와서 좀 면도도 안 한 얼굴이 돼서 여러분들 좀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또 이렇게라도 얼굴을 또 마주하지 않으면 또 언제 저희가 또 제 얼굴을 여러분들 한 번씩 보겠습니까? 이렇게 가까이서. 예. 지금은 제가 크게 나오고 또 앞에 도로가 작게 나오는 형태의 요번에 그 갤럭시 이십일에서 나온 새로운 기능 지금 또 촬영하고 가고 있습니다. 한 사 일 동안 연휴를 끝나고 오늘 이제 주짓수 수련을 했는데, 아, 역시 조금 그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오늘은 뭐 수업 뒷부분에 간단한 삼 분짜리 스파링이 있었지만 끝나고 또 오 분짜리 스파링을 한 세네 판 정도, 네 판 정도 하고 지금 이제 집에 가는 길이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제가 체중은 달아보지 않았지만 현재 상태로 조금 제 느낌을 말씀드린다면 연휴 때, 연휴 때 좀 잔뜩 먹었던 그 기름진 음식이 그 오늘 한 번의 운동으로 상당히 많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많은 양의 그 노폐물이 좀 빠져나갔을 걸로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그 사실 월요일 같은 경우 조금 이제 그렇게 스파링을 과다하게 하는 편은 아닌데 또 마치고 하는 스파링은 저기 저는 사실 좀 자제를 하는 편인데 오늘 또 어쩔 수 없이 제가 또 스파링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조금 있었습니다. 뭐냐면 그 그랄을 제가 하나 받았습니다. 아, 제가 그 블루 파란띠 이제 그 두 번째 그랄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뭐 딱히 운동하면서 이제 마칠 때 관장님께서 이제 그랄을 주시면서 또, 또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 앞으로 주짓수를 운동해야 되는 어떤 방향에 대해서 저의 입장에서 아주 좋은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거 어떤 내용인지 지금 가는 길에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시간이 된다면 그 제가 한 주짓수 입문하게 된 배경과 그다음 지금까지 주짓수 수련한 내용을 지금 이번 바이크 이바구에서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초창기에 그 저 우아범 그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은 그 저기 라이딩 이바구 이런 시간을 통해서 제가 어떻게 뭐 유도를 했고 또 어떻게 지금 살고 있고 제가 어떤 사람인지 그 이제 방송을 들으셨다면 잘 알고 계실 건데, 최근에 생각보다 좀 영상 몇 개가 의외로 많은 조회수를 나타내면서 새로운 분들이 많이 저기 구독을 하신 걸로 파악이 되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은 그냥 제가 그 유도, 유도를 오래 한 유도 뭐 지도자의 한 명으로 재미있게 그 유도 관련 유튜브 방송을 하는구나 라고 정도만 알고 계시지, 오늘 제가 이야기하는 부분은 조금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그 새로운 분들에게 우아범이 어떤 사람인지, 또 어떻게 보면 이제 오늘은 주짓수 관련 이야기가 주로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이야기 하면서 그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전에도 저희 노영환 관장님께서 저를 위해서 많은 조언을 해주셨는데 오늘도 그와 비슷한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뭐냐면 저는 지금 이제 주짓수 입문한 지 그 한 이 년 가까이 되어 갑니다. 재작년 이천십구 년 사월 일일 날 주짓수를 처음 입문해서, 물론 중간에 코로나로 인해서 좀 쉬, 뭐 쉬게 되는 그런 일들도 있었지만 그 거의 빠지지 않고 지금 이제 오늘이 이월 십오일이니까 이제 한 달하고 보름 정도만 지나면 제가 주짓수 입문한 지 딱 이 년이 되는 해거든요. 이 년이 그 좀 되는 해에 그 파란띠 그 그랄이 두 개라는 거는 일반 분들로 봤을 때는 모르겠습니다. 그, 그 지도자나 어떤 그런 저 주짓수 체, 그 체육관에 따라서 그 벨트 업그레이드 시스템 자체가 많이 틀린 걸로 아는데, 제가 봤을 땐 좀 빠른 편이 아닌가. 근데 그런 것들이 제가 유도를 한 삼십 년 이상 꾸준하게 해온 어떤 그런 경력들을 그 관장님이 좀 배려해 주시고 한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파란띠 투그랄 정도의 주짓수의 기초적인 실력을 갖고 있지는 아직 못하거든요. 매일 배운다고 배우는데 이게 또 학습자 입장이 되다 보니까 좀 많이 이제 그 익혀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나이가 또 사십 중반이니까 생각보다 조금 이제 그 기술을 받아들이고 하는 것들이 조금 쉽지가 않고, 또 이 조금 창피한 이야기인데 그 유도로 치면은 굳히기에 해당되는 전반적인 부분이 이제 주짓수와 그 깊은 관계가 있다고 봤을 때, 제가 현역 시절부터 조금 저의 어떤 유도 어떤 생활을 되돌아보면 굳히기보다는 성기술 그런 선수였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굳히기를 좀 열심히 배워두었다면 지금 제가 주짓수 수련하는데 훨씬 도움이 많이 될 텐데, 지금 좀 그런 부분에서 제가 소홀했기 때문에 지금 뒤늦게 굳히기, 어, 주짓수를 배우는데 뭐 조금의 어려움은 있지만 그래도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어떻게 보면 가장 빠를 때가 아닐까라고 나름 이제 열심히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제가 지금 무슨 얘기 하려고 하는지 좀 까먹었습니다. 죄송합니다. 테마는 오늘 두 개인데요. 그, 아, 관장님께서 이전에 저한테 어떤 얘기를 하셨냐면, 지금 전국적으로 보면 유도 하신 분들 중에 저보다 훨씬 더 일찍 주짓수를 이제 접하셔가지고 아주 저보다 이제 브-, 블랙벨트 아주 높은 어떤 레벨에 있으시고 시합도 많이 뛰어서 좋은 성적도 내시는 전국의 어떤 유도가 출신 주짓대로들이 꽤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하고 저하고를 약간 비교해 주시면서 저는 이제 그걸 아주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노영환 관장님은 우리나라 주짓수 초창기 세대부터 지금까지 이제 어떻게 보면 아주 굳건히 그 선수 겸 지도자로서 아주 모범적인 어떤 주짓수 대가로서의 그 활동을 하고 계신데, 그 저희 관장님이 지금껏 봐왔던 그 유도, 유도가 출신의 주짓수 하시는 분들을 보면 그 이 뭐 우리 관장님의 개인적인 좀 견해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저를 또 독려하기 위해서 약간 하, 말씀하시는 부분일 수도 있는데, 그 어느 정도 벨트가 올라왔다 하더라도 그 좀 주짓수적인 주짓수가 아니라 그 유도에 많이 조금 치-, 치우쳐져 있는, 그러니까 유도를 기반으로 한 주짓수 어떤 시합을 하는 장면을 많이 보셨다. 근데 그게 이제 저도 충분히 공감하는 게, 한 뭐, 한 흰띠에서는 당연히 통하고, 한 블루벨트, 파란띠 정도까지는 먹힐 줄 모르나, 이 주짓수의 역사도 어, 유, 유도의 역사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 백여 년, 백여 년이 되는데 그 한 보라띠 이상 올라가면 유도 기반으로 한 어떤 주짓수 어떤 스타일이 실질적으로 잘 먹히지가 않는다. 저는 충분히 공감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제가 지금 이제 우리 체육관에 많은 동료분들하고 스파링을 해봐도 한 흰띠 파란띠 정도는 좀 수월해요. 약간 제가 배운 약간의 주짓수와 또 기존에 제가 하는 유도를 좀 섞어서 하면 뭐 재미있게 스파링도 하고 하거든요. 근데 딱 보라띠 정도 올라가신 분들하고 스파링을 해보면 일단 유도 기술이 거의 안 먹힙니다. 예. 그래서 이제 관장님 말씀으로는 이제 저한테 초반에 주짓수 초창기에 그 저한테 이제 기범님이라고 하-, 하시거든요. 예. 기범님은 앞으로 주짓수 수련을 하면서 좀 그런 유도를 조금 내려놓고 유도를 탈피하고 주짓수처럼 기초 초보자들이 배우는 어떤 그런 순서대로 주짓수를 배워서 그걸 좀 한번 실천해 줬으면 참 좋을 것 같아. 왜냐면은 주짓수를 어느 수준까지 쫙 배우고 나면 나중에 어느 단계에서 그 잘 배웠던 주짓수와 기존에 아주 오래도록 했던 유도의 어떤 접목이 자연적으로 될 테고, 그렇게 되었을 때의 어떤 내공은 막강해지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조언을 수차례 해주셨는데, 사실 뭐 충분히 마음으로는 공감이 가지만 저도 운동하다 보면 뭐 당장 좀 승부를 결정짓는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좀 불리한 상황이 온다든지라면 아직까지도 그 유도하는 어떤 습관이 많이 남아있다고 저는 인정하거든요. 근데 최근간에 명절 전부터 해서 최근간에 제가 이제 연습하는 어떤 모습들이 조금 음, 주짓수처럼 하려고 하는 그 장면들이 많이 눈에 띄었다. 그래서 참 보기가 좋았고, 그 한 번 더 많은 분들 앞에서 그 기범님은 이런 방향으로 만일에 계속 수련을 하신다면 좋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그 마지막에 이제 독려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말을 듣고 나니 이제 평상시 월요일 같으면 제가 이제 빨리 짐 싸가지고 집에 오는데 오늘 그랄도 하나 받았겠다. 또 마치는 시간에 그런 조언도 들었겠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그 유색띠 분들하고 어 좀 이제 몇 판을 더 하고 오게 되었습니다. 예. 아, 사실 뭐 처음에는 그랄 하나 하나씩 오- 오르는 게 그 진짜 처음에는 그냥 영원한 무적의 흰띠로 나- 남고 싶었는데요. 이제 하나씩 하나씩 받으니까 저도 사람인지라 어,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그 또 어떤 생각이 드냐면 뭐 실력은 그닥 늘지 않는데 이제 자꾸 이제 그랄만, 그랄만 오르고 또 저기 벨트만 업그레이드 되면 나중에 또 그, 그만큼 또 창피한 게 없을 것 같더라고요. 왜 뛰, 어느 정도 저, 그 뛰는 저기 업그레이드 했는데 어, 기본적인 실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시-, 그 이 수준에 못 미친다면 사실 그 뭐 의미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좋, 그 기분이 좋은 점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책임감도 느껴지고 또 부담되는 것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만감이 오늘 교차하는 하루입니다. 제가 별건 아닌데요. 사람이 이제 그 저기 느낌 미신이라는 게 있잖아요. 생전에 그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그 바이크이바구, 라이딩 이바구를 안 하다가 오늘 오전에 좀 큰 맘 먹고 장비 교체한 거 한 겸 시범 방송으로 이래 한번 했더니 어, 아니나 다를까 또 이 저의 열정, 뭔가 이렇게 열심히 사는 열정을 하늘이 알아주셨는지 그 오늘 또 마칠 때 저만, 물론 이제 다른 분들은 이전에 또 어느 기간이 있겠지만 그래도 보통 이제 그 벨트나 그랄 업그레이드 할 때 보면 좀 무리로 몇 명씩 이제 묶어서 해주시는데 오늘은 또 좀 특이하게 저 혼자 그, 그거를 받았습니다. 받아가지고 사실 좀 기분 좋고요. 많이 좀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주짓수 처음 시작할 때 이제 제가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 어, 유도를 소개하는 것처럼 주짓수도 여러분들에게 알리겠다라고 약속을 했는데요. 아, 죄송하지만 아직까지 제가 주짓수에 대해서 뭐 이렇다 저렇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이 그 레벨가 아직, 아직은 많이 자격 미달, 실력 미달이라서 좀 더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지금도 어, 어느 수준까지만 하고 주짓수를 관둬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은 전혀 안 하고 있거든요. 계속 이제 뭔가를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과 또 배움의 어떤 그 끝이 없다는 거를 실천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뭐 특별한 일이 없으면 계속 주짓수 수련은 이어질 것이고 또 그 기간이 어느 또 수준에 도달하면 또 그랄도 더 오를 것이고 또 벨트도 또 좀 바뀔 것이고 그러면 그 세월이 숙성된 만큼 저에게는 그 또 주짓수 내공이 쌓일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정말 지금도 막 알려드리고 싶고 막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은 어떤 기술적인 부분들이 많은데 감히 제가 아직까지는 그런 조금 자격이 안 된다고 스스로 판단해서 조금 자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우아범의 뭐 새로운 컨셉, 새로운 아이템은 그 주짓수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도 추후에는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오래도록 여러분 저하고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유도에 분명히 도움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좀 이야기가 길어져서 이제 집에 다 와가는데 짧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주짓수를 시작한 것은 초두에 말씀드렸는데 이천십구 년 사월 일일 날 주짓수를 제가 시작했습니다. 또 아이러니한 게 그 이천십구 년 같은 해 한 달, 한 달도 아니죠. 이, 삼 일 전에 삼월 이십구일이, 삼월 이십구일이 금요일인데요. 제가 십사 년간 몸, 몸담았던 학교를 그 퇴직하고 나오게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삼월 초에 신학기를 시작하고 저 나름대로는 십사 년을 근무했지만 조금 불합리한 점이 많다고 판단해서 제 스스로 그 학교를 사직을 내고 그 신학기 한 달만 제가 하고 이제 나오게 되거든요. 그 나오면서 제가 아 이제 매일 출근하던 그 학교를 출근을 안 하니까 사실 체육관은 그전 일 년 전부터 조금 투잡 형태로 많은 타임은 아니지만 저녁에 한두 타임 정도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낮에 뭔가 보람 있는 무언가가 있겠나 라고 며칠을 고심한 끝에 주말을 지나고 그 뭐 하루의 망설임도 없이 몇몇 유도 또는 주짓수 관련 지인들에게 추천을 받아서 지금 부산대학교에 있는 주짓수 랩에 이제 등록을 하고 제가 다니게 지금 됐거든요. 그게 이제 주짓수 시작하는 날이 사월 일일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저는 지금 이제 뭐 저의 노력도 조금은 있겠지만 정말로 제가 다니는 주짓수 랩이 고맙고, 특히 그 지도자 노영환 관장님과 그다음에 또 강코치님이 너무 감사한 게, 그 제가 지금 한 이 년이 다 되어 가지만 한 번도 어떤 소외감을 느끼거나 불편함을 느껴서 아, 주짓수 괜히 시작했다, 뭐 이거 안 해도 먹고 사는데 라는 등의 생각이나, 또는 뭐 하다 보면 또 약간 징크스, 아니 슬럼프, 슬럼프라고 해서 조금 어려움이 찾아오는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소한 그런 슬, 슬럼프 아닌, 그러니까 실력이 늘지 않는다고에 대한 슬럼프가 아니라요. 뭐 그냥 개인적으로 뭐 그런 약간의 슬럼프들은 있었겠지만 지금 사실 딱히 생각도 나지 않을 뿐더러, 그래서 저는 그 주짓수 랩, 그 다음에 주짓수 랩의 지도자 저희, 저희 스승님들, 그리고 또 지금껏 같이 함께 땀 흘리면서 저와 함께 오전에 재밌게 주짓수 수련을 해주시는 동료분들, 이런 분들이 너무 감사합니다. 한 번도 주짓수 운동한 거를 후회한 적이 없고요. 그리고 지금도 아, 조금 왜 이거를 이제 시작했을까? 좀 더 일찍 시작할 걸 라는 생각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보통 우리가 저도 이제 대학원을 한번 다녀봤는데 오 학기 동안 이 년 반이죠. 그래서 제가 주짓수 이 그 배우는 수련비가 상당히 좀 저렴한 편이거든요. 그 솔직히 말하지만 저희 우아유도관보다 더 저렴합니다. 금액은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근데 그 돈이 여러분 이 년 정도, 삼 년 정도 달달이 낸다면 그 또한 합쳐졌을 때 뭐 작은 돈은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생각한 게, 제가 만일에 석사 과정을 밟았기 때문에 대학원을 한 번 더 간다든지 박사로, 아니면 또, 또 무언가를 배운다고 쳤을 때, 특히 이제 대학원을 기준으로 둔다면 뭐 한 달에 뭐 십만 원 내외의 이 주짓수 수련비는 대학원 한 번 낼 때 뭐 몇백만 원씩 내는 거에 비하면, 그 물론 육 개월 다니지만 그 중에 또 삼 개월은 방학이지 않습니까? 그런 거에 비하면 그냥 엄청 저렴한 가격에 어떤 자기 개발, 나의 어떤 그 여러 가지 부분을 발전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했거든요. 물론 이제 대학원이라고 하는 곳은 국가에서 인정하는 어떤 그 학위가 나오지만, 주짓수는 사실 뭐 나라에서 뭐 제가 뭐 벨트가 업그레이드 된다고 또는 그 저기 뭐 그랄이 업그레이드 된다고 나라에서 인정해 주는 건 없지만, 뭐 대신에 지금 이 시점에 저는 파란띠 그랄 두 개를 오늘 그 업그레이드 한 거에 대해서는 대학원에서 공부한 것보다 더 보람 있고 더 자랑스럽고 더 뜻깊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제가 어 두서없이 저의 어떤 그 저기 저기 뭡니까 그 주짓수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끝으로 저기 제가 또 말씀을 드리면, 그 여러분들도 뭐 당연히 뭐 주짓수를 저보다도 더 잘 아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유도하시는 분이라면 어 주짓수에 좀 관심을 가지는 것이 절대 손해보거나 그 뭐 마이너스 되는 부분은 없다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지금 목적지에 거의 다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생전에 그 이바구 방송을 안 하다가 연거푸 아마 두 개가 업로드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고 좋은 댓글 남겨주시면 다음 방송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인사 올리면서 다음 방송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좋은 오후 시간 되십시오. 안녕.